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변함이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어두운 내 삶에 빛으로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끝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열방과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당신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희망이다라는 얘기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여기서도 이렇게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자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씨앗이 중요해요.
그쵸? 씨앗이 중요해요. 열매와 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씨앗이 중요한 거예요. 그 씨앗이 해바라기 씨앗이었기 때문에 해바라기 꽃이 피고 해바라기 열매를 맺는 거겠죠. 그죠? 아멘. 여러분, 어, 아무리 그 해바라기 꽃을 바라고 그것을 보고 싶어도요, 그 씨앗이 정말 해바라기 씨앗이 아니었으면 그, 어, 꽃을, 해바라기 꽃을 우리는 볼 수가 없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너희를 건졌다. 그리고 밑에 보면 내가 너희를 속량했다. 이 말이 뭐냐면 내가 너희들을 편입시켰다는 겁니다. 어떻게요? 죽을 수밖에 없고 죄를 지어 죽을 수밖에 없고 연약한 너희들을요, 하나님께서 연약한 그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양자 삼아줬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은 별로 바뀐 게 없어요. 지금은요. 이제 바뀌어갈 거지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죄의 자녀인데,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자녀인데, 죄의 씨앗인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의로움의 씨앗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그 씨앗 자체를 바꿔주시고 심었기 때문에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여러분들 통해서 일어날 일들은, 여러분들 통해서 자라날 나무는, 여러분들 통해서 맺을 열매들은요, 하나님의 열매일 줄 믿습니다. 그게 물론 풍성한 열매가 아닐지라도요, 부족한 열매일지라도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그 씨앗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그것 자체 하나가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들은 벌써 이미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이 속량하셨어요. 그럼 이제 뭐 하면 되냐? 씨앗이 숨겨, 심겨져 있으면 그 씨앗이 싹을 트고 그리고 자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 자리를 지켜주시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시간을 뚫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셨고 우리를 속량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어, 여러분들이 바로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서 말씀을 마칠게요. 우리 찬양을 좀 하려고 그래요. 네, 당신의 시간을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끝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에게 친구가 되어 주시고 힘없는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와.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마지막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태어남이 있으면 죽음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에도 보면 그 죽음의 순서는 없더라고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의 인생은 마치 마지막이 있고 종착점이 있고 죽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이 세상의 어떤 옵션 같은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그런 우리들의 요구를 들어주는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주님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어주심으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간을 뚫고 이 땅에 오셔서 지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씨앗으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의 모든 인생의 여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